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저는 지금 메콩대학교 저의 연구실에서 어, 창밖에 지금 어, 거의 폭우라고 할 수 있는 어, 비가 쏟아지는 모습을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요즘 빌롱에 에, 이렇게 폭우가 자주 쏟아집니다. 어, 오늘은 어, 저 연구실에서 어, 어제 제가 저녁에 에, 인근 카페 가서 어, 페북에 이렇게 올렸던 어, 글을 한번 어, 생각해 보면서 어, 예술의 의미, 시의 의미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생각해 볼까 합니다. 어, 차분하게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요즘 제가 많이 갖지 못하는 것 같은데, 에, 어, 읽고, 어, 그래서 어, 지식이나 정보를 어, 저 속에 많이 어, 축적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 축적하기보다 어, 내 생각을 끊임없이 어, 말하고 쓰고 어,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저 자신의 에, 어떤 어, 내면 세계랄까 이런 것들이 좀 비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어, 좀 더 어, 커피숍 같은 데서 유튜브도 하고 글을 쓰고 그런 것도 해야겠지만, 그것보다는 어, 독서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갖는 게 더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최근에 부쩍 더 하게 됩니다. 어, 빗소리가 이렇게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정말 어, 비가 어, 많이 쏟아집니다. 한국의 여름에 소나기가 갑작스럽게 에, 내리듯이 지금 어, 비가 엄청 어, 퍼붓고 있습니다. 어, 어제 저녁 커피숍에서 제가 읽은 것이 뭐 긴 독서는 아닙니다만은 하이데거의 예술작품의 근원이라는 어, 이 하이데거의 저작물들의 리뷰도 읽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하이데거 관련 책도 읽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지금 뭐 내성이 치고 굉장합니다. 어, 제가 하이데거의 예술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디카시 창작 입문이라는 그 책에도 어, 하이데거의 예술론을 원용해서 어, 저의 나름대로의 어떤 디카시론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어, 하이데거는 어, 예술가가 작품을 어, 창작하기보다 어, 작품이 예술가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작품을 어, 드러내도록, 빚어내도록 어, 촉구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이데거는 어, 예술이라는 것은 예술가의 표현이나 어, 아니면은 그 예술가의 어떤 기법, 기술, 꾸밈, 예술가의 어떤 그런 감정의 충일성, 이런 것들을 넘어 어, 진리의 드러남이 예술이라고 보는데요. 어, 그래서 어, 진리의 열림, 어, 진리의 열림이 예술이다. 진리를 발현하는 것이 예술이다. 어, 어떤 작품이 있으면 그 작품 자체보다도 그 작품이 함기하는 어떤 어, 진리의 계시, 열림, 이런 것들이 예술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어, 하이데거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어, 조각이라든지 어, 아니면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음, 같은 맥락에서 어, 어떤 미켈란젤로가 어, 조각을 할 때 그 돌 속에 있는 그 형상을 어, 끄집어낸다는 관점이죠. 그래서 어, 다비드 같으면 다비드의 돌 속에 갇혀 있는 그 다비드의 형상을 끄집어내는 것이다. 그래서 어, 저는 음, 이 하이데거 시론에서 어, 어떤 어, 포착, 포착시의 어떤 그런 영감도 받기도 했는데, 제가 추구하고 있는 어, 시적 실험이랄까 그런 것들은 어, 문자시로서의 어떤 포착시 이런 것들을 어, 나름대로 맹맹해서 실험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하이데거 시론에 기댄 바가 크다는 것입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어, 어쨌든 제가 시를 바라보는 어떤 그런 관점도 어, 하이데거적인 그런 어떤 관점으로 어, 제가 하이데거를 깊이 있게 공부하고 연구를 해서 그렇다기보다도 생리적으로 하이데거 시론이 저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똑같은 사물이라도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것이 단순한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예술품이 될 수도 어, 있다는 것을 어, 어, 지금 이 바깥에 굉장히 어, 어, 소란합니다. 이 지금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지금 졸업식이 거행되는 것 같은데요. 어, 졸업식이 일시에 한 번에 에, 거행되는 것이 아니라 베트남 대학에서는 뭐 단과대별로라든지 과별로 이렇게 에, 날짜를 달리해서 이렇게 에, 졸업식이 거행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어, 낯선 그런 어떤 어, 풍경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어, 하이데거의 어떤 그런 예술에 대한 관점 상당히 흥미롭고 어, 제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제는 그래서 어, 제가 이 하이데거 예술론에 대해서 어, 독서를 하고 또 어, 그와 관련 리뷰를 읽고 그러면서 어제 에, 페북에 이렇게 에, 올렸는데, 어, 앞으로도 이 하이데거에 관한 어떤 이런 어, 담론들을 좀 자주 어, 읽고 어, 사유하면서 어, 이런 하이데거 담론으로 어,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과 자주 만나보고 싶습니다. 또 제가 아는 어, 앞 시간에도 잠깐 어, 제가 어, 좋아하는, 제가 아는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어, 교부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 하이데거, 뭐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 저에게 맞는 철학, 저에게 맞는 예술론 이런 것들과 관련지어서 좀 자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잘것없는 예술이라는 게 보잘것없는 사물에도 거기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부여할 때 그게 단순한 물건이나 사물을 넘어서 예술에까지 이제 도달할 수 있다는 관점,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새삼 어, 어, 제게 가슴에 와 닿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주 비가 오고 그래서 한번 어, 새로운 시도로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